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저희들에게 이, 사, 이 자리를 허락하여 주시고 이 아침을 깨우며 주님의 말씀과 또 주님의 뜻을 헤아리며 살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귀한 직분을 받았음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고 우리를 구원하시고 먼저 부르신 하나님의 은혜를 또 하나님의 선한 뜻을 생각하면서 우리에게 주어진 삶의 자리에서 직분과 사명을 잘 감당함을 통해서 하나님의 크신 영광과 하나님의 선한 역사를 드러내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아버지 하나님, 이 땅 가운데 또 길을 잃고 방황하는 이들에게 하나님의 길을 보여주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나라의 길을 인도하는 중보자와 안내자가 되어 살아가는 우리의 삶의 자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레위기 십 장 일 절에서 십일 절입니다. 아론의 아들 나답과 아비후가 각기 향로를 가져다가 여호와께서 명령하지 아니한 다른 불을 달아 담아 여호와 앞에 분향하였더니 불이 여호와 앞에서 나와 그들을 삼키매 그들이 여호와 앞에서 죽은지라. 모세가 아론에게 이르되 이는 여호와의 말씀이라. 이르시기를 나는 나를 가까이 하는 자 중에서 내가 내 거룩함을 나타내겠고 온 백성 앞에서 내 영광을 나타내리라 하셨느니라. 아론이 잠잠하니 모세가 아론의 삼촌 웃시엘의 아들 미사엘과 엘사반을 불러 그들에게 이르되 나와 너희 형제들을 성소 앞에서 진영 밖으로 메고 나가라 하매 그들이 나와 모세가 말한 대로 그들의 옷을 입은 채 진영 밖으로 메어내니 모세가 아론과 그의 아들 엘르아살과 이다말에게 이르되 너희는 머리를 풀거나 옷을 찢지 말라. 그리하여 너희가 죽음을 면하고 여호와의 진노가 온 회중에게 미침을 면하게 하라. 오직 너희 형제 이스라엘 온 족속은 여호와께서 치신 불로 말미암아 슬퍼할 것이니라. 여호와의 관유가 너희에게 있은즉 너희는 회막문에 나가지 말라. 그리하면 죽음을 면하리라. 그들이 모세의 말대로 하니라. 여호와께서 아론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와 네 자손들이 회막에 들어갈 때에는 포도주나 독주를 마시지 말라. 그리하여 너희 죽음을 면하라. 이는 너희 대대로 지킬 영원한 규례라.
그리하여야 너희가 거룩하고 속된 것을 분별하며 부정하고 정한 것을 분별하고 또 나 여호와가 모세를 통하여 모든 규례를 이스라엘 자손에게 가르치리라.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은 나답과 아비후가 다른 불을 사용하다가 벌을 받는 말씀입니다. 성막에서 첫 제사를 드리는 제사가 그 제사의 감격이 사라지기도 전에 성막 안에서 한 죽음이 임합니다. 오늘 본문 일 절에서 나답과 아비후가 여호와께서 명령하지 아니한 다른 불을 하나님 앞에 가져와 분향하다가 그만 그, 그 불이 제단에서 나와서 그들을 불태우고 죽임 당하게 됩니다. 다른 불, 즉 하나님 앞에서 구별되지 아니한 그 불을 하나님의 명령이 아닌 자기 방식대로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다가 그만 죽음을 당하게 된 것입니다. 제사란 즉 하나님의 목적과 하나님의 수단과 방법을 통해 드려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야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거룩한 제사가 된다는 뜻입니다. 내 생각대로 또 내 방법대로 내 편한 대로 하나님을 섬겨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여호와의 말씀과 명령대로 섬길 때 그것이 바로 온전한 제사가 되는 것입니다. 나답과 아비후의 죽음은 자신의 방식과 자신의 생각대로 하나님을 섬길 수 있다라는 그 착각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인 것입니다. 그런데 본문은 나답과 아비후의 죽음을 단지 두 사람의 것으로만 말하지 않습니다. 육 절에 보니까 모세가 아론과 그의 아들 엘르아살과 이다말에게 이르되 너희는 머리를 풀거나 옷을 찢지 말라. 그리하여 너희가 죽음을 면하고 여호와의 진노가 온 회중에 미침을 면하게 하라. 오직 너희 형제 이스라엘 온 족속은 여호와께서 치신 불로 말미암아 슬퍼할 것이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즉 지금 이 사건은 그 나답과 그 아비후의 그 그들의 죽음만이 그런 것이 아니라 결국 그들이 임의대로 가져온 불을 통해서 자칫 잘못하면 온 이스라엘 전체가 재앙을 받을 수 있는 그 상황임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아들, 아론의 아들, 첫째 아들 나답과 둘째 아들 아비후의 죽음에 대해서 모세는 이제 아론과 동생 엘르아살과 이다말에게 애곡하지 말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결국 지금 그들이 슬퍼할 것은 온 이스라엘 가운데 임하는 재앙에 대해서 슬퍼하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그들이 애곡할 대상은 아론과 아들들이 아니라 온 족속이라는 것입니다. 나답과 아비후가 죽었다는 것은 단지 그 두 사람 안에 잘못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여호와께서는 그 분노를 드러내는 것은 온 회중이 지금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명령을 즉 어겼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자기의 방식대로, 자기의 생각대로, 또 자기의 임의대로 불을 사용해서 하나님을 섬길 수 있다는 것, 즉 옛사람의 방식대로 하나님을 섬길 수 있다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답과 아비후의 죽음은 곧 온 이스라엘의 그 잘못된 생각과 모습을 꾸짖는 사건이기도 한 것입니다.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 앞에서 하루아침에 성결해지고 거룩해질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여전히 출애굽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예전의 삶의 방식과 관습을 버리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애굽에서의 오랜 시간 축적되어 있던 삶의 방식, 관습이 결국 하나님을 임의대로 섬기고 자기의 방식대로 섬길 수 있다는 그 착각이 바로 이 나답과 아비후의 재앙을 만들게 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첫 번째 제사가 그 열린 성막에서 결국 기쁨은 사라지고 곧 하나님의 재앙이 임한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 재앙이 그곳에서 다시 한번 하나님의 은혜를 회복하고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는 길은 무엇일까요? 오늘 본문 구 절과 십 절이 우리에게 그 새로운 삶의 방식을 가르쳐줍니다. 구 절과 십 절입니다. 너와 네 자손, 자손들이 회막에 들어갈 때에는 포도주나 독주를 마시지 말라. 그리하여 너희 죽음을 면하라. 이는 너희 대대로 지킬 영원한 규례라. 그리하여야 너희가 거룩하고 속된 것을 분별하며 부정하고 정한 것을 분별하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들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하나님 나라의 삶, 새로운 방식의 삶을 살기 위해서는 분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거룩한 것, 속된 것을 분별해야 되고 부정하고 정한 것을 분별할 수 있는 분별력을 가져야 된다는 것입니다.
익숙한 삶의 방식이 아니라 오늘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명령을 깨닫고 그 하나님의 건, 그 명령 속에서 하나님의 선한 뜻이 어디에 있는가를 선택하며 주님의 길, 하나님의 선한 역사의 길을 걸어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우리에게 주어진 이 상황 속에서, 이 삶의 자리 속에서 다시 한번 하나님의 거룩한 명령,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어디에 있는가를 잘 분별하고 선택해서 오늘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방식을 따라서 하나님 나라의 길, 선한 길을 향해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다른 불로 분향했던 나답과 아비후의 죽음을 보았습니다. 우리에게 익숙하고 옛사람의 삶의 방식을 통해 다른 불을 여호와께 가져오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시 한번 하나님의 거룩한 불, 성령의 그 불을 통해서 새롭게 되어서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살아가는 거룩한 존재들 되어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을 통해 거룩하여지게 하여 주시고, 그리고 우리의 삶의 자리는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면서 우리가 사명받은 곳에서 하나님의 명령 따라 선을 행하며 하나님 나라의 길, 진리의 길을 걸어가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